네, 안녕하세요. 수익남입니다. 자, 오늘 지수가 좀 조정을 받았어요. 오늘 코스피는 1%, 코스닥도 1.23% 가까이 조정을 받아서 오늘 전반적으로 양시장 모두에서 외국인과 기관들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지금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. 코스닥도 충분히 내일 정도 하루 정도는 좀 더 조정이 이어질 수도 있다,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뭐 코스닥은 최근 상승한 것에 대한 어떤 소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문제는 코스피인데, 뭐 제가 이 채널에서는 거의 뭐 대형주들은 언급을 안 하기 때문에 뭐 코스피 하락이 뭐 우리가 말씀드리는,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우리가 언급하는 종목들에서는 큰 의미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지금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종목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다. 일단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, 최근에 뭐 삼성전자도 좀 오르지 않고 있고 좀 종목들이 좀 답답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대형주가 이제 그런 부분이 좀 그래요. 이게 항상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있고 난 이후에는 반드시 좀 조정이 있고 그 기간도 상대적으로 길죠. 주가도 올라가는 그런 조정 기간도 길고 그러기 때문에 막상 또 매수하고 나서 주가 오르지 않으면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주식테마 TV는 단타로만 대응을 하죠. 그래서 단기적으로만 대응을 하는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단기적인 종목을 좀 대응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무거운 종목들도 잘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무거운 종목을 잘 하시는 분들이 단기적인 종목을 잘 할 수는 없거든요. 근데 단타도 잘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렇게 코스피 덩치 큰 종목들도 매매를 잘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뭐 크게 다르진 않아요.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이 뭐 지금까지 상한가 간 7월 2일, 3일서 7월 6일, 7일, 8일, 9일 다 이렇게 최근에 화요일부터 움직였었던 종목들이 좀 그전에 움직였었던 종목들과는 좀 흐름이 달랐고, 최근에 움직이는 종목들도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에 따른 어떻게 보면 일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내일까지도 이어질 수도 있고, 일단 주말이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. 주말이 좀 지나봐야 뭐 좀 정확하게 이 코로나 확장세가 어떻게 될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일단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위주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 판단을 했고, 왜냐면 이슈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고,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오늘 시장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좋았거든요. 그래서 뭐 이걸 이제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냐 싶은데, 사실 그렇습니다. 월요일날하고 화요일날, 제가 이제 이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이죠. 그리고 월요일날 화요일날 상승폭이 워낙 컸어요. 사실 월요일날 화요일날 거의 뭐 50% 가까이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어제 그리고 오늘 종목이 하락이 되는 거는 차트상 어쩔 수 없는 흐름이었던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이제 문제는 이제 내일부터입니다. 내일부터 바로 상승 구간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조금 더 조정이 갈지 사실 갈림길이거든요. 그러나 이 종목이 워낙 이렇게 좀 세게 움직였었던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갈 수도 있어 보입니다. 물론 이제 제 상상이긴 하지만 혹시 내일 이제 금요일이고 내일 뭐 주가가 많이 빠져서 이 종목도 같이 빠진다라고 한다면 내일 아래 꼬리가 이 정도 생길 수는 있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주에 다 바로 상승 흐름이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보는 종목 중에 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뭐 워낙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이 강한 흐름이 아직까지 깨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좋아질 것 같고, 서전기전도 그래요. 제가 이제 서전기전 어제 좀 봤었던 종목인데 오늘도 흐름 좋게 끝났어요. 그래서 내일도 뭐 좀 올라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. 그러나 좀 종가가 조금 높게 끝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하루 정도 더 쉬어갈 수도 있어 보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전고점이었던 10,700원은 좀 넘는 그런 흐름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종목도 지켜보시고, 자, 이루온 오랜만에 말씀드리는데, 제 이루온 여기서 말씀드리고 오픈베이스로 좀 말씀드렸다가 다시 이제 이루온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흐름이 좋습니다. 주가가 빠져야 될 위치에서 빠지지 않고 강하게 지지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흐름이 세다. 그래서 전고점이었던 7,330원 요 가격을 넘어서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위치에 와 있느냐, 주가 위치를 보시면 이제 요 양봉에 대한 눌림목 구간입니다. 그래서 요 박스권 눌림목 구간에서 조정 구간입니다. 그래서 요 조정 구간에서 지금 뭐 역헤드 앤 숄더를 그리든지 아니면 쌍봉을 그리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빠진 부분이 요 부분인지 아니면 여기 부분인지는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캔들이 한두 개 정도 나오는데 내일은 뭐 어떤 식으로든 캔들이 형성이 될 텐데 그 캔들을 보면 조금 더 모양을 더 잡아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조금씩 관심을 가져서 보기를 추천드리기 때문에 다시 이 종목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리고 KLL입니다. KLL.
사실 이 종목은 한 번씩 이렇게 테마 형성돼서 한 번씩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이에요. 그래서 뭐 오늘도 특별히 뭐 호재가 있거나 종목에 대한 뭐 그런 게 있었던 건 아닌데 주가가 움직이는 게 좀 수상해 보여서 이 종목을 좀 가지고 나왔고요. 어제부터 사실 좀 수상했죠. 어제 19초가 갑자기 쭉 뜨더니 이렇게 딱 누르고 다시 오늘 또 받아쳤습니다. 그래서 혹시 만약에 내일 음봉이 좀 강하게 뜬다라고 한다면 좀 수상히 봐야 될 종목이기도 하고요. 오늘 시간에는 뭐 특별히 크게 상승할 것 같지는 않지만 오늘 시간대가 좀 떨어져 좋습니다. 그리고 내일 하루 조정에 더 오면 좋은 거죠. 그래서 거래량도 최근에 들어서 가장 좀 많이 나왔고요. 오늘 거래량 부분도 좀 의미 있게 나왔다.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지켜볼 예정입니다. 어떻게 이어질지 흐름이. 자, 그리고 알서포트 일자리가 아니죠. 이거는 재택근무 관련주입니다. 알서포트인데 오늘 마이너스 출발해서 4% 가까이 조정했다가 바로 아침에 이렇게 상승 자리가 나와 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굉장히 좀 흐름이 좋았습니다. 오늘 나쁘지 않았어요. 코로나 확진자 수가 오늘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주말 동안에 폭증한다면 이 종목이 급등을 할 겁니다. 근데 일단 뭐 차트상 좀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매물대 분명히 있습니다. 매물대 분명히 있고요. 여기 이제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넘어서서 상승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혹시 이 종목을 매수하셔서 오늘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제 말씀드리니까요. 일단은 코로나 환자 확진자 수에 추이하고 그리고 여기 매물대 잘 한번 지켜보셔서 대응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수가 좀 눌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수를 좀 면밀하게 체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코스닥 지수가 조금 더 우리한테는 중요하겠죠. 중요하겠고 지금 주가의 조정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. 지금 주가 조정 위치는 나쁘지 않고 이 종목이 거의 한 1000포인트에서 1050포인트까지가 이제 급등을 한 구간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1010, 1020 요 정도가 1010 정도가 이제 강력한 지지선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내일 하루 만약에 조금 더 조정이 강하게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매수 기회로도 볼 수 있을 구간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. 코스닥은 이제 그렇게 보여지고요.
뭐 사실 뭐 이렇게 올라갈 때 매수하는 것보다 조정 구간에서 매수하고 다시 반등 나올 때 매도하고 이런 게 매매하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구간에서 딱 갈아탔을 때, 아니, 매매를 했을 때 혹시나 주가 이렇게 꺾여버리면은 바로 물리거든요. 그래서 이 구간에서, 이 조정 구간에서 할 수 있는 여력이 확실히 줄어듭니다. 그래서 조정 구간에서는 지수 조정 부분 면밀히 좀 체크하면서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일 마지막 날입니다. 내일 이번 주 마지막 시장이고요. 내일 7월 9일 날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